할아버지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다섯 단계로 나뉜다. 이 오 단계는 우리 집 식구들이 오랜 세월 동안 할아버지를 관찰하면서 분류한 것인데 할아버지 화의 다섯 단계는 다음과 같다. 극소노, 소노, 중노, 대노, 극대노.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. 예를 들면
고라니라니. 고라니라니. 멤버가 읽어달래. 아니, 보여야지 읽는다고. <laughs> 보여야지 읽는다고.
이럴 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잠시 후에 저절로 풀어지신다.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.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.
믿기시나요, 여러분? 이천이십일 년이래요. 이천이십일 년. 그래, 아린이가 벌써 스물셋.
극소노보다 좀 더 화가 나신 상태로 이때 할아버지는 언성이 높아지시고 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.
렌즈? 무슨 소리야. <laughs> 화장법을 바꿨다. 음, 음.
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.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
속상하다. 봐봐. 봐봐, 아무도 몰랐어. 에이. 배고프겠다. 너무 배고파. <laughs> 넘어질 뻔했어. 갈색 옷 입으니까 우엉 같아. 아, 정말. 저번에 누가 그러지 않았어요? 저 그때도 초록 색깔 옷 입고 있었는데 그때 분식집 그릇 같다고 그랬었는데. 누구야? 같은 사람 아니야? 같은 사람 아니야? <laughs> 누나 치권 할아버지. <laughs> 야!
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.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. 나는 아직까지 할아버지가 극대노하신 모습을 구경한 적이 없다. 대노보다 훨씬 무섭다는 극대노.
방울방울 세상이 방울방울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. 거울 속 내 얼굴이 방글방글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. 어쩜 이렇게나 예쁠까. 오케이.